매일 저렴한 가격에 꿀매물만 소개하는 귀여운 정보꾼 달달이에요. 오늘은 인천 간석동에서 전액대출은 물론 추가 대출까지 가능한 27평 아파트 소식이에요. 역세권에 살면서 실입 부담은 최소화. 진짜 이런 조건 흔치 않거든요. 그럼 빠르게 스타트. 포인트 하나, 집 앞이 바로 역세권. 인천 1호선 간석오거리역 도보 5분. 걸어서 출퇴근 가능한 초역세권 입지예요. 교통 걱정? 여기선 사치입니다. 포인트 둘, 알차게 빠진 구조와 꿀옵션. 27평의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1개. 딱 필요한 만큼 알차게 갖췄죠. 시스템 에어컨 2대, 공기순환기, 3구 가스렌지, 슬라이딩 중문까지 옵션도 꽉 채워져 있어요. 포인트 셋, 걸어서 누리는 생활 인프라. 집에서 5분이면 간석자유시장, 행정복지센터 딱 도착. 초중 고등학교도 가까워서 생활, 교육, 행정까지 전부 도보 생활권입니다. 포인트 넷, 가격 혜택이 진짜 미쳤다. 분양가는 2억 중반대. 여기에 전액대출은 기본, 추가 대출까지 가능하니까 실입 부담이 거의 없어요. 총 176세대, 자주식 지하주차장까지 갖춘 단지라 안정감도 챙겼습니다. 달달이가 요약 정리해드릴게요. 위치는 간석동 역세권 도보 5분, 27평 방 3개 구조의 빵빵한 옵션, 주변은 시장, 복지센터, 학군까지 모두 걸어서 해결. 가격은 2억 중반대, 전액대출에 추가 대출도 가능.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 초역세권인데 전액대출에 추가 대출까지? 이건 부동산판에서 진짜 꿀조합이에요. 이런 조건 놓치면 다시 못 옵니다. 지금 바로 잡으셔야 해요. 여러분 추석 잘 보내시고요. 달달이도 추석 잘 보내고 올게요. 다들 복 많이 받으시고 용돈 대신 구독 한 번만 부탁드려요. 그럼 이만 뿅!